자, 여기다가 USB를 꽂고 <laughs> 뽑으면 저절로 화면이 뜨죠.
출력할 G코드 파일을 선택해 주십시오.
자, 이거 찾아서 <laughs> 너무 많아졌어. 여기 다음 페이지. 그러면 3번 도면에서 누르면 너 거가 뜨지?
네.
그럼 플레이 누르고
베드에 출력물이 남아있다면 제거한 후에 확인 버튼을 누르십시오.
잠깐만, 베드에 이렇게 여기도 열리고 여기도 열리는데 여기 밀착 잘 돼 있는지 아무것도 없는지 확인을 꼭 해주세요. 그죠? 여기 밀착 잘 돼 있으니까 없는 거 확인하고 확인. 그러면 이제 53분, 꽤 기네? <laughs> 조밀하게 만들었나봐. 괜찮아, 53분도. 2시간 시험 시간이니까 이렇게 플레이를 누르면 USB를 빼도 됩니다. 그럼 이제 53분 동안 영겁의 시간을 기다리면 이렇게 출력이 되겠죠. 끝!